뽕 따러 가세에서 송가인과 붐이 추암 촛대 바위에서 함께 일출을 보는 장면이 나와 화제입니다. 새벽 산정상에서 만나 늦게 산을 오른 송가인은 새벽 등산 힘들어하며 여기가 뭔데 오자고 한 거냐고 했어요. 추암 촛대바위에서 붐은 나랑 해보러 가지 않을래? 뽕 돋다고 해도 같이 보고라는 노래를 불렀어요. 일출을 기다렸지만 구름에 가려 해가 안 보였어요. 내려가려고 하자 바다 위로 해가 떴어요. 빛에 취하며 아름다운 절경을 보았어요. 오래도록 함께 방송하고 뽕 따고 했음 좋겠다고 송가인에게 덕담을 하자 송가인은 오빠도 어찌 되든 건강하고 잘 되길 빈다고 소원을 말했어요. 붐과 송가인은 차 안에서 닭도리탕을 먹었고 붐은 내가 먹은 밥상 중에서 제일 맛있는 밥상은 장인어른 아닌 아버님이 해준 밥상이었다고 했어요. 송가인은 오빠는 몇 살 때 결혼할 거예요? 붐은 마흔 되기 전에 결혼하고 싶다고 밝혔어요. 오빠 지금 삼십팔 세잖아요. 근데 오빠는 어떤 여자랑 결혼할 거예요? 아이를 좋아하는 여자라고 하자 송가인은 나 아기들 엄청 좋아하는데라고 했어요. 자녀를 네 명 원한다고 하자 나는 세 명 낳고 싶다면서 제가 오빠 둘에 저다 근데 요새 애 키우는 것이 힘들고 애 두 명 낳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했어요. 묵호시장으로 향해 유경미 십 년 동안 이 자리에서 장사를 했고 그동안 연애를 못했다고 했어요. 송가인이 애교 일타 강사로 왔고 애교 전수, 연애 코칭, 위로 선사는 물론 사랑의 노래도 불러준다고 했어요. 묵호시장에서 짝사랑을 불렀어요. 보통 아침 팔에서 구 시에 출근해서 저녁 여덟 시까지 일을 하고 새벽 경매 날은 더 일찍 나온다고 했어요. 이상형은 정말 멋지다고 생각했던 사람이 있고 여기에 있고 너무 재치 있고 재미있으며 피부가 하얗고 춤을 잘 추고 키가 크고 수염이 동그랗다며 붐이라고 했어요. 대접한 홍게를 먹었고 홍게 먹방을 보였어요.
삼십 년차 광부 아버지들을 위한 탄광 뽕 콘서트 개최했어요. 송가인이 탄광 앞에서 트롯부터 타령을 공연하고 광부들과 광부 가족들 앞에서 공연했어요. 은퇴를 앞둔 삼십 년 차 광부 딸 특별한 사연에 강원도 삼척시에 위치한 한 탄광촌에 도착했고 석탄재를 새카맣게 뒤집어 쓴 사연자 아버지는 반가움에 새하얀 치아를 드러냈어요. 어둡고 위험한 탄광에 갇혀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기면서도 가족들을 위해 수십 년 동안 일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후 광부들과 그들의 가족들에게 감사함과 응원을 전했어요. 삼척이 낳은 트로트 황제 박상철이 첫 번째로 공연했어요. 외삼촌, 큰아버지 다수 친척이 광부였다고 했어요. 두 번째 초대 가수 미스트롯 비주얼 담당 정다경, 박성현, 둘이 걸그룹 비너스가 공연했어요. 세 번째 초대 가수는 세대째 소리 집안 무형문화재 딸이자 국립창극단 단원인 조유아가 공연했어요. 절친으로 조유아는 이십이 년 차 베테랑 소리꾼으로 엿타령을 부르고 직접 엿을 나누어주고 엿먹방을 했어요. 송가인이 미스트롯 우승 이후 활발했던 예능 프로그램 출연을 정리하고 본업인 가수 활동에 집중할 계획이다. 송가인 측은 이십사일 송가인이 출연 중이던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아내의 맛에서 하차한다고 밝혔다. 또한 뽕 따러 가세는 최근 마지막 촬영을 종료했다고 발표했다. 송가인이 티비조선 방송 프로그램 시즌제로 기획되었던 뽕 따러 가세의 십이 회차 마지막 회 촬영을 종료했다며 지난주 뽕 따러 가세 마지막 촬영을 마침과 동시에 아내의 맛 특별판 엄마의 맛에서도 하차한다고 알렸다. 송가인은 오는 십일월 삼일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에서 개최하는 단독 리사이틀 어게인을 통해 신곡을 처음으로 소개할 예정이다. 티비조선 역시 뽕 따러 가세는 미스트롯을 사랑해주신 시청자분들을 위한 단발성 프로젝트였다며 예상보다 훨씬 뜨거웠던 여러분의 성원에 따라 송가인 본인과 제작진 역시 프로그램을 계속하겠다는 의지가 강했다고 밝혔다. 이어 송가인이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팬들 앞에 서기 위해서는 건강관리 및 휴식 기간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판단에 따라 시월 중으로 시즌을 마무리하는 것으로 최종 결정하였다고 전했다.
또 아내의 맛에서의 송가인은 최근 본업과 관련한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어 출연하지 않은 지 오래된 상황이며 예정된 출연 분량 역시 없다고 설명했다. 한편 티비조선은 이후 또 다른 공식 입장문을 통해 송가인의 단독 리사이틀 어게인 공연 백오십 분 중 구십 분가량 분량을 특집쇼로 편성한다는 내용에 대해 해당 프로그램의 편성이 확정된 바 없음을 알려드립니다라고 밝혔다. 금일 전해진 가수 송가인의 뽕 따러 가세, 아내의 맛하차 기사와 관련한 제작진 측의 공식 입장을 전해드립니다. 먼저 뽕 따러 가세는 미스트롯을 사랑해주신 시청자분들을 위해 한시적으로 기획한 단발성 프로젝트였습니다. 송가인을 사랑하는 팬들 입장에서는 아쉬움이 따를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쉬는 동안 재충전을 통해 더 멋진 모습을 기대하기도 한다. 예능이든 어디든 방송에서 송가인의 더 멋진 활약을 추후 기대해본다. 예상보다 훨씬 뜨거웠던 시청자 여러분의 성원에 따라 송가인 본인과 제작진 역시 프로그램을 계속하고 싶다는 의지가 강했으나 송가인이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오랫동안 팬들 앞에 서기 위해서는 건강관리 및 휴식 기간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판단에 따라 시월 중으로 시즌을 마무리하는 것을 최종 결정하였습니다. 시즌 이 제작 여부와 방송 시기 등은 아직 정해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어 아내의 맛에서의 송가인은 송가인과 부모님을 주인공으로 한 엄마의 맛이라는 특별판을 통해 등장했던 것이며 송가인은 최근 본업과 관련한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어 출연하지 않은 지 오래된 상황이었습니다. 더불어 예정된 출연 분량 역시 현재로선 없습니다. 다만 송가인 부모님의 출연은 당분간 이어질 예정입니다. 그러면서 티비조선은 송가인이 최근 본업과 관련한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어 출연하지 않은 지 오래된 상황이라고 밝혔는데요. 송가인이 출연하지 않는 대신 송가인 부모님의 출연분은 당분간 이어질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한편 송가인은 오는 십일월 삼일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에서 데뷔 후 첫 단독 리사이틀 어게인을 개최한다고 하죠. 송가인은 이번 리사이틀을 위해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고 알려졌는데요. 특히 데뷔 이후 처음으로 개최하는 만큼 심도 있는 기획은 물론 송가인 신곡을 기다리는 팬들의 갈증을 해소시켜줄 신곡 무대, 특별한 무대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송가인에게 들어온 곡이 무려 백칠십여 곡이나 된다고 하죠. 그것도 국내 최정상 작곡가들이라고 하는데요. 아마도 송가인이 부르며 대박은 따놓은 것이니 작곡가들이 줄을 선 게 아닐까 싶네요. 아마도 송가인 데뷔 앨범에 신곡이 열 곡 정도는 들어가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야 앞으로 많은 활동할 테니까요. 앞으로도 송가인이 건강하게 활동하길 바라며 푹 쉬었다가 목소리도 다시 정상으로 돌린 후 방송 활동했으면 좋겠습니다. 뽕 따러 가세와 아내의 맛을 비롯해 늘 저희 티비조선 프로그램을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마지막까지 아낌없는 성원 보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송가인 프로필. 팔십육 년생 만 서른두 살, 백오십삼 센티미터 작은 체구, 이천십이 년 싱글 앨범 산바람아 강바람아 사랑아 데뷔, 중앙대학교 음악극과 학사, 전남 진도군 출신, 미스터트롯을 통해 일터키리라로 이름을 알렸다. 원래는 국악을 했었고 트로트 전향을 추천받아 전통 트로트로 전국을 트로트 바람을 불어넣은 슈퍼스타 송가인. 작은 체구에서 울려 퍼지는 구성진 전통 트로트 창법은 많은 사람들의 가슴도 함께 울렸다. 이후 이천십구 년 들어서 가장 바쁜 한 해를 보내면서 사랑을 한몸에 받은 송가인은 전남관광 홍보대사이기도 하다. 한때 홍보대사 출연료로 떠들썩했었다. 원래 홍보대사는 출연료가 따로 없는데 삼천오백만 원에 계약되었다는 기사가 나기도 했다. 그간 인기 급상승으로 출연료는 열 배가 넘게 되었고 섭외 순위 일 순위를 달리는 송가인.
송가인 인스타그램을 보면 최근 근황을 알 수 있다. 여전히 예쁘고 바쁘게 살아가는 송가인. 갑자기 하차 소식에 깜짝 놀라기도 했지만 어마어마한 스케줄을 소화하다 보니 많이 지쳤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송가인은 어린 시절부터 국악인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이전에 판소리로 활동하여 진도민요경창대회, 전국 노래자랑에 출연해 진도군 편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칠 년 전부터 정통 트로트 가수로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송가인의 엄마 송순단 씨는 국가무형문화재 제칠십이 호 진도 씻김굿 전수교육 조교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국가무형문화재 제칠십이 호로 지정된 진도 씻김굿은 망자의 영혼을 달래어 극락왕생을 빌고 좋은 곳으로 천도하는 굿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송가인의 오빠인 조성재 씨는 무형문화재 엄마 밑에서 어린 시절부터 함께 국악을 공부해온 사이입니다. 아쟁 연주자인 조성재 씨는 중앙대학교 콩쿨 아쟁 부문에서 일 등을 하고 광주 임방울 국악대전 고등부 장관상을 받는 등 국악계에서 유명합니다. 송가인의 현재 소속사는 포켓돌 스튜디오이며 인터파크와 엔비케이 엔터테인먼트가 투자해서 만들어진 소속사입니다. 결혼을 궁금해하시지만 송가인은 아직 결혼하지 않은 미혼입니다. 그러면서 송가인 엄마 무당 이야기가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실제 송가인 엄마 송순단님은 국가무형문화재 진도 씻김굿 전수교육 조교로 무형문화재로 인정받기 바로 전 단계라고 합니다. 송가인의 엄마 송순단님이 전해오는 진도 씻김굿은 전남 진도 지역에서 전승되는 천도굿의 한 종류라고 합니다. 진도 씻김굿은 돌아가신 분의 극락왕생을 기원하는 내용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송가인 엄마 송순단님이 하는 진도 씻김굿은 천구백팔십 년에 무형문화재로 지정되었다고 확인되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이천십이 년 산바람아 강바람아 사랑가로 데뷔하였으며 올해 티비 조선 미스트롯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많은 인기를 얻기 시작하였습니다. 잘 쉬고 멋진 음악으로 다시 돌아와주길 응원한다. 감사합니다.